되는 건가? 칼은 안 깎아도 돼. 예, 복각 시간에. 너네 그럼 복학생이 많니? 복학생 있어? 누가 복학생이야? 이 다? 남자 다 복학생이라고? 몇 학번이야 그러면? 07학번? 17학번? 그러면 저번에 있던 애들 다 군대 갔어? 너네 전에 있던 애들 군대 갔어? 다 갔어? 어차피 여기에 젤리를 짤 거니까 전부 안 채울 거야. 잘 보이지 여기로? 너네도 힘들지만 야 우리도 참 힘들다 야. 그 수업은 들을만 하디? 힘들지 않냐? 그 빅 포레스트? 자, 그래서 여기다가 짜줘. 다 안 짤 거예요? 자, 8분. 잘 보여요? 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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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줌. 줌 잘 보임?
네, 잘 보입니다.
아, 예, 화내지 말고. 네, 다음 주는 오는 게요? 줌. 다음 주에 올 거예요, 학교? 안 올 건가 보다, 야. 예전에 이런 거 다 만들었었는데 요즘에는 너무 제품들이 잘 나오니까 잘 만드는 데가 없어. 한국에서 그래도 초콜릿 잘한다는 데가 저기거든? 이아프라고? 들어봤니? 초콜릿 전문점? 얘들아, 뭐, 안 들어봤어? 응? 몰라? 초콜릿 전문점? 이 맨날 처음처럼만 먹고 응? 얘들아, 요만큼 반만 채워. 일단 반. 보여? 줌? 그런 다음 아까 붙여놓은 젤리.
이 상태까지 만들면 돼. 완전히 굳진 않아, 묵처럼. 얘들아, 보이지? 먹었을 때 확 녹아 나오게. 그래서 얘도 다시 비닐 파이핑백에 넣어서. 이거 모르잖아. 솔직히 잘 모르겠잖아. 모르는 거 있으면 나한테 문자해. 카톡이나 아니면 일하는 대로 방문해. 알려줄게. 알았죠, 주? 어? 두 명이 대답을 했어. 나도 대학원 수업을 가는데 우리도 저걸로 하거든? 라이브톡. 근데 라이브톡은 나만 봐. 안 보여. 자, 젤리를 넣어. 중간에. 이게 넣을 때 여기 주위에 이게 묻으면 안 돼. 이런 가나슈 이런 데들이 나중에 코팅할 때 지저분해지거든. 그러니까 주위에 조심하게. 그리고 한 번 더 쳐줘요. 그 다음에 아까 가나슈 남은 거 있지? 글로 채우는데 이게 구멍이 다 막으면 안 되고 요만큼만 막아야 돼. 요만큼. 보이니? 요만큼. 여길 또 메꿔야 돼. 초콜릿으로. 그래야 이게 안 새. 요만큼. 지금 보여?
네, 보입니다.
네. 다음 주에 올게요. 다음 주에 올게요, 안 올게요? 온다는 말은 죽어도 안 해. 자, 여기까지 채워주고.
오늘 여기까지 하고 뚜껑까지 막는 것까지 할 거야. 그리고 그 다음 주 이거 초콜릿 다시 디핑을 할 거야. 디핑이라는 걸 할 거야. 디핑. 다시 입히는 거야, 초콜릿을. tempering 잡아서. 그래 이게 상품화가 되거든. 항상 이렇게 묻은 거 있으면 이렇게 닦아줘야 돼. 이렇게 많이 들어간 것도 닦아줘. 여기다 이 안에다 여기 지금 빈자리가 보이지? 동그래야 되잖아. 여기다가 다시 초콜릿 쌀 거거든. 그거는 이제 초콜릿을 녹여서. 그러니까 여기 나오면 옆에 묻어 있으면 안 되고 나와 있어도 안 되는 거야. 이렇게 생긴 것들은 이렇게 닦아줘. 자, 이렇게 해서 잠깐 굳히게 냉장고에다. 문 좀 열어줄 수 있겠어? 냉장고에. 아니야, 냉장고에. 너 왜 이렇게 짧아? 그러면 10분간 쉬었다가 할게요. 주문 어떻게 주문 계속 살아야 돼?